예, 2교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요번 2교시에는 형변환, 즉 타입 캐스팅의 큰 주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예, 그리고 upcasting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Downcasting은 뭐 상대적으로 간단하지만 3교시에 그래도 설명드릴 것들도 설명드리면서 큰 주제와 실습은 3교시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일단 정의를 한번 다시 한번 내려봐야겠죠. 형변환이란 자료의 형태를 변경하는 것을 말한다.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그리고 얘네들은 타입 캐스팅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타입 캐스팅, 캐스팅이라는 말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데, 캐스팅, 뭐 배역을 맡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영화 배우들에 대해서 캐스팅됐다, 이런 단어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쓰고자 할 때의 캐스팅의 사전적 의미를 좀 살펴보면요. 캐스팅, 무엇을 묘사하다, 제시하다, 또는 던지다, 또는 허물을 벗다 등의 의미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자료의 형태를 이렇게 묘사하겠다. 자료의 형태를 어떠한 자료의 형태로 던지겠다. 예. 그리고 허물을 벗다니까 알고 보니까 자료의 형태가 이거라, 이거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캐스팅이라는 단어를 또 사전적으로 찾아보면 뭐 배역 등의 선정, 주물 또는 섭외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뜻도 괜찮죠. 섭외라는 말로, 즉 형태를 더블 타입을 int 타입으로 섭외하겠다. 이 말도 가능하죠. 이런 의미에서 캐스팅, 변환이라는 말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형변환이라고 말을 하고요. 자, 일반적인 자료형들의 형변환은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언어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파이썬은 좀 예외입니다. 형변환이 좀 달라요. 네, 일단은 손실이 발생하지 않는 형태로 변환이 가능하다. Int에서 double로, 그러면 int는 소수점 자리가 없는 녀석이니까 더블로 바꾸어도 문제가 발생하지 않죠. 또 하나, 손실이 발생하는 것을 감수하고서라도 형태를 변환할 수도 있습니다. double을 int로. 네, 이렇게 되면 손실이 발생되죠. 소수점 자리가 사라지게 되는 상황이 됩니다. 실제로 데이터가 사라지죠.
일때는 형 변환 연산자 괄호를 사용하죠. 괄호를 열어서 해당 자료형을 지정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일반적인 형 변환 같은 경우에도 잘 봐두셔야 되는 게 향후에 뭐 안드로이드에서도 그렇고요. 또는 뭐 웹 프로그래밍, JSP 웹 프로그래밍 같은 경우도 이러한 형 변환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좌우지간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아니면 또는 일반적인 프로그램 언어에서도 형 변환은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속 사용을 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일반적인 자료형까지 살펴봤으니까 아래쪽에 보면 객체에 대한 형변환, 객체의 형변환을 보시면요. 특정 method에 의해서 반환되는 객체의 자료형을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예. 또 어떤 이제 반환되는 객체가 있는데 이 녀석이 무엇이다 라고 형변환을 해줘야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이건 이제 주로 이제 안드로이드 쪽에서 많이 보시게 될 얘기입니다. 이제 아무래도 안드로이드 수업을 나중에 향후에 저하고 진행을 하게 되면 이게 눈으로 보여지는 게 확실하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어들 하는데요. 이 세부적인 내부 기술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다형성을 위한 형변환도 존재를 해요. 상속관계의 형변환을 의미한다. 예. 요게 이제 우리가 오늘 주제로 공부하게 될 큰 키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속관계의 형변환. 자, 이 두 가지를 보시게 될 텐데요. 일단 첫 번째 나오는 이 내용은 지금 다룰 수는 없고요. 추후에 다루게 될 거고, 상속관계의 형변환은 우리가 꼭 공부하게 될 upcasting과 downcasting을 의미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이해하셔야지만 동적 binding에 해당되는 다형성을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요것을 이제 형 변환에 대해 정리를 한번 내려보고요. 자, 그러면 객체의 형 변환으로 가보겠습니다. 객체의 형 변환. 객체의 형 변환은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의 공통적인 규칙이 된다. 자바에도 있고요. C++, C#, 뭐 안드로이드, iOS 전부 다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개념입니다.
주로 객체의 형변환은 <clears throat> 상속 관계일 때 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자바를 예를 든다면 우리 자바 시간이니까 자바의 모든 객체의 최상위 부모는, 그렇죠, Object 형태, Object를 상속받았다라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모든 객체의 최상위는 Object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이건 안드로이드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돼요. 네. 이게 언어가 자바든 코틀린이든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상관없고요. Object 형태로 관리가 가능한 그런 형태로 이루어진다. 주로 상속관계일 때 얘기를 한다 라는 말. 자, 그러면 이러한 상속관계에서의 형 변환은 무엇을 말하느냐? 예, upcasting과 downcasting입니다. 단어를 보시면 알 수 있다시피 up은 올려주는 거고 down은 내려주는 것이죠. 자, 요 개념 올리는 것과 내리는 것만 알고 계시면 사실상 굉장히 단순한 기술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상속관계에서 형변환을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그냥 제가 정의를 내린 말입니다. 보다 일반화된 자료의 형태로 자료, 즉 객체들을 쉽게 관리하기 위해서. 예, 뭐 제가 정의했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고요. 다른 사람과 의견이 다른 것도 아니고 거의 범용적으로 사용되는 개념들을 정리해서 이렇게 한 줄로 선언할 수 있다, 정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형 변환으로 설명이 되는 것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다형성의 일부가 설명 가능합니다. 다형성에 대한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렇다면 upcasting으로 가보겠습니다. Upcasting, 아까 올려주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말만 기억을 한다면 부모와 자식의 관계, 즉 상속관계에서 자료형, 즉 객체의 자료형의 변환. 자, 객체의 자료형이라는 것은 클래스의 이름이 되겠죠. 그쵸? 클래스의 이름이 될 겁니다.
즉 클래스를 변환해 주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이해하시면 돼요. 자료 형태. 자, 그래서 객체로 만들어진 instance의 참조 변수의 형 변환을 보시게 되면은 서로 상속 관계에 있는 타입들 간의 형 변환만 가능하다. 이 말도 중요한 말입니다. 상속 관계일 때만 형 변환이 이루어질 수 있다. 자, 아직 upcasting에 대해 정확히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아래쪽에 정의를 보시고 추가 설명드릴게요. Upcasting의 정의, 자식 instance를 부모 instance로 취급 또는 관리하는 것. 이게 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상속관계에 여기가 부모고요. 이쪽이 자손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예, 이쪽이 parent고요. 여기가 child class. Child가 부모를 이렇게 상속받고 있을 때, 요 클래스로 object, 객체 instance를 만들면은요, 예, 이 instance를 만들 때 부모 형태로 저장이 가능하다라는 게 upcasting입니다. 자, child로 만든 객체를 부모 타입으로 저장할 수 있다. 즉 형태를 올려주는 것, up 시켜주는 것을 말합니다. 코드 보시면 더 간단해요. 이 개념만 이해하시면. 자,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 자손 타입에서 조상 타입으로 형태를 변환한다. 자, 자손에서 부모로. 만약에 엉뚱한 클래스가 하나 더 있다라고 칩시다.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테스트라는 클래스가 있다고 칠게요. 이 클래스는 P와 C하고 아무 연관이 없는 그런 클래스예요. 그럼 여기서 만든 객체가 있을 수가 있는데, 객체가 만들어졌을 때 이 객체는 P나 C로 형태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왜냐? 독립적이죠. C는 P와 연관이 있죠. 따라서 C는 P로 형태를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경우 자손 타입에서 조상 타입으로만 형 변환이 가능하다. Upcasting. 자, 규칙을 보시면요. Upcasting의 경우 형 변환 지정 문자를 생략할 수 있다 라는 말. 자, 코드로 보시면 굉장히 단순하게 해결될 문제니까 이런 개념만 잘 기억을 하시고요. 좀 이따가 코드를 보여드릴게요.
자, upcasting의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모 클래스가 bird라고 있어요. 자손 클래스가 dove, chicken이라고 있겠습니다. 비둘기도 닭도 새죠. 그렇죠? 새기 때문에 bird로부터 상속을 받았다라고 치겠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에서 설명을 하면은 예를 들어서 전국의 모든 새들을 조사하는 프로젝트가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국의 모든 새를 지칭하여 관리하는 것이 수월하게 될 겁니다. 예. 즉 모든 새들을 하나로 그냥 새들이라고 관리하는 게 더 쉽다라는 것이죠. 예. 이걸 설명을 조금 바꿔서 쓰면은 예. 모든 새들을 공통의 새로 지칭하여, 새라는 말로 하나로 지칭해서 관리하는 것이 더 쉽겠죠. 즉 만약 전국의 비둘기, 참새, 닭, 매, 부엉이 등등등등등 이런 식으로 모두 나열해서 관리한다라면 어렵게 될 겁니다. 그냥 새들 모여, 새들의 정보 이렇게 말하는 게 더 편하다라는 것이죠. 아래쪽은 비둘기 객체, 참새 객체, 닭 객체 등등등의 하나하나를 나열해서 관리를 하려면은 그것이 쉽지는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전국의 새는 부모격이고 새에 속하는 비둘기, 닭, 참새 등은 자손에 해당하게 되겠죠. 전국의 새라는 말도 혼돈이 줄 수 있겠네요. 여기서 새는 이라는 말로 줄이겠습니다. 새는 부모격이고 새에 속하는 비둘기, 참새, 뭐 닭 등등은 자손에 해당한다. 따라서 모든 종류의 새들은 부모의 형태로 취급이 가능하다. 비둘기도 새다. 닭도 새다. 참새도 새다. 우리 지난 시간에 is a 관계와 has a 관계 설명드릴 때 is a 관계, 상속 관계죠. 비둘기는 새다. 말이 되죠. 닭은 새다. 다 됩니다. 자, 그러니까 따라서 비둘기도 새로 취급할 수 있다는 겁니다. 부모 클래스 타입으로 취급이 가능하다. 따라서 모든 종류의 새들은 부모의 형태로 취급이 가능하다. 자, 그래서 프로그램에서 상속관계의 instance를 부모 형태의 클래스 자료형으로 관리할 수 있다. 즉, 이 instance 상속관계에서 생성된 자손의 instance를 부모 형태의 클래스 자료형으로 관리가 가능하다. 부모 형태로 관리가 가능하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은 upcasting이 성립하는 경우 새는, 그러니까 비둘기는 새다 성립되죠. 닭은 새다 가능합니다. 근데 upcasting이 안 되는 경우 거꾸로입니다. 새를 비둘기로, 새는 비둘기다. 말이 안 되죠. 새는 닭이다. 새가 보편적인 데이터라면 비둘기는 세부적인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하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upcasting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개념들 잘 숙지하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일반적인 객체의 instance화 코드를 보시게 되면요. 자, 우리 원래 아까 말씀드렸던 예대로 dove에 해당되는 비둘기 객체를 하나 만들겠다. 그러면 new dove 한 다음에 dove 타입의 d라는 객체로 instance로 저장을 하죠. 자, 일반적으로. 그럼 자식 클래스인 dove 클래스의 생성자를 호출해 가지고 객체를 만들고 그 다음에 dove 타입으로 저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dove 타입의 객체 변수 d에 대입을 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upcasting으로 관리를 하겠다라고 한다라면요. 이 밑에 코드를 간단하게 설명 예를 든다라면요. 자, 생성은 dove로 합니다. new dove 에서 dove가 만들어지겠죠. 비둘기가 만들어지는데 저장할 때 대입하는 영역에서 잘 보시면요. 좌변에 있는 것은 bird 타입으로 저장을 했습니다. 이게 가능한 거죠. 이게 upcasting이에요. 즉 부모 타입 객체 변수명은 new 하고 자손 타입의 생성자. 그럼 자손을 만들어서 부모로 저장을 하겠다는 것이죠. 그럼 이제 비둘기는 새다 라는 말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식의 dove 클래스 생성자를 호출하여 dove 타입의 객체를 생성하고 부모 타입인 bird 타입의 b 객체에다가 변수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자식을 부모로 저장을 하는 형태가 되죠. 이것을 upcasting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때 주의사항, 위 코드에서 dove 클래스는 bird 클래스로부터 상속을 받은 상속 관계여야만 한다. 만약에 엉뚱한 아까 T라는 클래스가 있는데 그 T 객체는 bird로부터 상속받지 않았다라면 bird로 저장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아시겠죠? 이런 형태로 관리할 수 있는 것을 upcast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upcasting 시 다음 얘기로 참조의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이게 이제 규칙 중에 또 하나고요. 제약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 부모 타입으로 관리되는 자식 객체의 변화를 잘 보자. 자, upcasting 시키면 자식 객체인데 부모 타입으로 관리가 되고 있는 거죠. 부모에 대입을 했으니까. 자, 그러면 부모 타입으로 참조 가능한 멤버에 대해서 조심하자, 주의하자. 즉, 자식 객체가 만들어졌으니까 자식이 가지고 있던 원래의 method들, 즉 멤버들을 다 접근이 가능해야 될 텐데 부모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부모로 저장했기 때문에 참조 범위가 약간 변화가 생깁니다. 자, 보시면요. 자손 클래스의 고유한 method는 참조할 수 없다. 자, 자식 클래스에 예를 들어서 S라는 어떠한 method가 있다라고 치겠습니다. 근데 얘를 부모 형태로 저장을 하면요. 즉 이 S는 부모가 가지고 있는 것을 override 한 게 아니고 자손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method라고 쳤을 때 upcasting 하면은요. 이 S에는 접근이 불가능해요. 숨겨져요. 참조할 수 없다. 이때 우리 형변환에서 더블 타입을 int 타입으로 바꾸면은 더블의 소수점은 삭제, 사라져버리고 손실이 발생된다 그랬죠. 그런데 upcasting을 하면요. 이렇게 가지고 있던, 원래 가지고 있던 자손의 고유한 기능은 hidden 됩니다. 숨겨지는 거예요. 삭제되는 게 아니고요. 좀 차이가 있죠. 일반적인 형변환과 차이가 있습니다. 예. 원래 제가 상속관계 설명드릴 때 부모가 자식보다 작다라 그랬죠. 그렇죠? 부모를 기반으로 자신은 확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고유한 기능이 더 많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은 큰 것에서 작은 것으로 바꾼 것이기 때문에 숨겨지는 형태가 된다. 이거 사라지면 안 되겠죠. 이게 만약에 이 고유 method가 사라지면 안 되기 때문에 숨겨진다. 자, 자손으로 생성한 객체라도 부모 타입으로 취급하기 때문에 부모 멤버의 접근이 우선시 된다.
자, 부모 멤버의 접근이 우선시 되기 때문에 자식 쪽에 있는 것은 숨겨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근데 한 가지 또 예외 규칙이 있어요. 보시면은 상속 관계에서 자식 클래스에서 재정의한 method의 경우, 즉 부모가 가지고 있는데 override한 method가 이렇게 있다라고 치겠습니다. 자식 쪽에. 이 method는 upcasting 한다 하더라도 자손 쪽에 있는 override 된 method가 우선권을 갖게 됩니다. 자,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overriding 된 method는 upcasting 된다 하더라도 자식 쪽에 있는 override 된 method가 보여지게 된다. 일단 코드로 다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정리 꼭 기억하시고요. 이때 부모의 원 method는 접근 및 호출이 불가능하다. Override 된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자, 아래 그림 보면은 클래스 bird가 있고요. 여기에 보니까 fly라는 것과 peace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자, dove 클래스를 만들면서 extends bird, bird를 상속받았네요. 이때 fly를 만약에 dove에서 override 시켰다라면 이러고 나서 객체를 만들려고 합니다. Upcasting에서 new dove bird로 upcasting을 할 겁니다. 자, dove를 b, bird로 관리하는 것이죠. 그럼 b의 fly를 불러주면요. 부모에 있는 것이 불려지는 게 아니라 override 된 자식 쪽에 자손의 fly에 접근이 되고 부모의 fly에는 접근이 불가능하다. 자, 그리고 보면 자손 쪽 dove 쪽에 있는 dove 고유의 walk라는 method가 있다라고 치겠습니다. 예, 요즘 비둘기는 좀 걸어 다니죠. 자, 이렇게 B의 walk를 호출하게 되면요. B는 upcasting 됐죠. 근데 B가 가지고 있던 고유한 것은 upcasting 됐을 시에는 호출할 수가 없습니다. 접근이 불가능해요. 이유는 숨겨진다, hidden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peace를 호출을 하게 되면 자식 쪽에서 override 안 했죠? 안 했기 때문에 부모 고유의 peace가 그대로 접근이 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러한 개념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upcasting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upcasting에 대한 코드는 3교시에서 downcasting을 설명을 같이 드리고 그리고 구현 코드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념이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이걸 왜 쓰냐 라는 개념, 이제 그 의문점이 생길 텐데, 향후에 우리가 리스트라는 것을 배우게 되면은 이제 리스트 클래스가 있는데요. 자바에는 뭐 ArrayList도 있고요. 이건 뭐 C++에도 존재합니다. 아, 파이썬의 리스트하고는 개념이 좀 달라요. 예, 파이썬의 리스트하고는 연결 짓지 마시고요. 그냥 목록화 시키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신다라면 이게 개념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사용할 때 보면은 모든 클래스의 조상은 object죠. 즉 모든 객체를 한꺼번에 관리를 하는 경우가 생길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드는 객체들을 일일이 개별 객체 타입으로 목록화 시켜서 개별로 관리하는 게 아니고 그냥 한 공간 내에다가 같이 관리를 할 때 주로 많이 활용을 하시게 될 거예요. 즉 upcasting과 downcasting을 안 쓰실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이 upcasting까지의 개념들, 규칙들 잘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3교시에 downcasting을 설명을 드리면서 지금 말씀드린 upcasting을 같이 코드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교시 마치겠습니다.